2024년도에 게재된 최우수 논문상과 우수 논문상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최우수 논문상부터 먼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 논문상은 성균관대학교 조현권, 동덕여자대학교 조현영 교수님이십니다. 논문 제목은 온라인 기사형 광고에 대한 소비자의 긍정적 반응, 광고 유형과 게재 시점의 상호작용을 중심으로입니다. 네. 혹시 오셨나요? 네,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우수 논문상 성균관대학교 조현권, 동덕여자대학교 조현영. 논문 제목 온라인 기사형 광고에 대한 소비자의 긍정적 반응, 광고 유형과 게재 시점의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상기 논문은 2024년도 마케팅 관리 연구 최우수 논문으로 선정되었기에 본 학회 전 회원의 뜻을 모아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4월 26일 한국마케팅관리학회 회장 조성도 축하드립니다.